반갑습니다, 여러분. 쉽고 유익한 코인방송 싸이코인입니다. 비트코인 현재 오천오백삼십만 원쯤입니다. 어제 오천백삼십팔만 원쯤 터치하고 오늘은 오천삼백사십까지 그렇게 뭐 이쁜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사이코인판 이 또라이 비트코인장에서 이천십칠 년 말부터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횟수는 오 년째를 굴르고 있는데, 이렇게 좀 뭐랄까 이렇게 좀 인위적으로 때려 부시는 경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뭐 이천십팔 년에 뭐 박상기의 난이라든지 뭐 그런 거는 뭐 대세의 흐름이었고, 사실 이제 저의 관점으로는 하락은 당연히 있는 거지만 오천칠백쯤이 깨져서는 안 됐어요. 제가 보기엔 살짝 해도 요거 요 이동평균선 백이십, 백이십일선 살짝 건드는 정도, 뭐 오천칠백에서 팔백 사이 그 정도를 생각했는데, 그 일론 머스크, 그 위대하신 테슬라 도지 파더 시바이누 일론 머스크 주댕이 두 방에 상황이 이렇게 아주 어렵게 됐습니다. 음, 어렵게 됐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 시장이 이렇게 쉽게 무너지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이미 들어온 자금들이 너무 많아요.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대비 뭐 기관 투자가들이나 거대 자금들이 훨씬 많이 유입돼 있고 해서, 그러니까는 우리가 팔천을 받던 거고. 자, 그럼 어려운 얘기들은 그만하고, 우리는 항상 궁금한 게 뭡니까? 오를지 내릴지잖아요. 오를지 내릴지. 오를지 내릴지. 자, 저는 신이 아닙니다. 저도 여러분과 같은 일개의 코인 투자자입니다. 오를지 내릴지를 정확하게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상황에 맞춰서 대비를 해야 됩니다. 대비를. 그래서 제가 꼭 지키는 원칙이 현금 삼십 퍼센트를 꼭 보유하라. 현금 삼십 퍼센트 보유. 이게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현금 삼십 퍼센트를 들고 있으면 어느 정도 큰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욕심을 줄이고 대신에, 대신에 현금을 삼십 퍼센트 항상 보유한 만큼 큰 상승 때에 그만큼의 이득은 줄지만, 이렇게 의도치 않은 이런 하락장에서는 확실히 대비가 됩니다. 그렇죠. 이제 저의 관점을 보면은 저는 홀딩합니다. 저는 존버합니다. 존버하고 현금 삼십 퍼센트를 꼭 쥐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봐서 약간 더 상승을 하면은 플러스가 난 코인들은 한 십 퍼센트 정도 정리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현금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보유를 할 생각입니다. 근데 만약에 올랐다. 만약에 올랐다? 그럼 그거는 나중에 안정되고서 다시 투입시키면 되는 것이고, 만약에 내린다. 그러면은 사십 퍼센트로 잘 저점 잡아서 매수하면 되는 것이고. 그렇죠? 자, 그리고 지금 크게 물려서 힘드신 분들 왜 이렇게 힘들어질까? 그거를 생각을 곰곰이 해봤어요.
왜 그럴까? 자, 어떤 분 그 댓글에서 그거를 좀 깊게 고민을 해봤습니다. 코인 시작한 지 일, 이 주 되신 분이 유튜브가 추천해서 뭐 카페에서 봐서, 응? 그냥, 그냥 이런 달리는 말에 그냥 몰빵을 쳐버리는 거예요. 응? 달리는 말에 몰빵을 쳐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런 거를 맛보면서 지금 많이 힘들어 하시는 건데, 응? 많이 힘들어 하시는 건데, 자, 이제부터라도 뭐 지금 여유 자금이 있으신 분들도 해당되고, 응? 그리고 이제 같이 시작하신 분들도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투자금이 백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오 내지 십 퍼센트 정도로, 어? 오 내지 십 퍼센트 정도로 우선은 연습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정도는 수업료로 지출할 수 있잖아요. 여기서 백 퍼센트 다 박아서, 여기서 백 퍼센트를 다 박아서 이거를 고스란히 두드려 맞는 것보다는, 음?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만 여기서 들어가서 수업료로 그 정도 잃으면 그 잃는 것도 큰 경험이고 교육입니다. 요 정도로 우선 시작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요 정도로. 아셨죠? 본인이 초보라고 생각하신다면 절대 이 본인 투자금의 백을 다 쏟아붓지 마십시오. 현금 삼십 퍼센트를 무조건 보유하시고 그럼 칠십 퍼센트가 남잖아요. 칠십 퍼센트가 남으면 육십 퍼센트는 우선 쟁여놓고 일주일이든 이주일이든 어, 열흘이든 본인이 이 십 퍼센트 갖고 우선 연습을 좀 해보십시오. 어? 달리는 말도 한 삼 퍼센트 타보고, 어? 뭐 당연히 박살 나겠죠. 뭐 본인이 저점이다 생각한 곳에서도, 어? 한 뭐 이 퍼센트 사보고, 그러면서 그 코인들이 쪼그라들고 늘어나는 거, 그걸 보시면서 이 감을 좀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한번 연습을 해보십시오. 연습을. 저는 사 년 전에 그 백을 투자했다가, 어? 구십칠, 팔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가 날아가 본 경험이 큰 교훈이 됐지만, 그 사 년을 모진 세월을 피눈물 나는 교육으로 <laughs> 지금 어느 정도 좀 낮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 꼴 나지 마시고 우선 십 퍼센트 가지고 연습을 좀 하십시오. 연습을. 아셨죠? 자, 여러분 걱정 많으실 겁니다. 근데 말이죠, 지금 현재 상황에선 답은 없어요. 음, 현재 상황에서 답은 없어요. 어차피 하락 뒤에는 상승이 있는 것이고 큰 하락 뒤에는 큰 상승이 있는 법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고요. 존버하면은 어차피 웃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싸이코인 대장이 여기서 더 하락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어, 조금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상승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양방향에 맞춰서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현금을 삼십 퍼센트 보유하신 분들은, 음, 충분히 버텨낼 힘이 있습니다. 근데 물리신 분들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지금 손절 치자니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올라가 버리면 어떡할 것이고.
그러니까 판단은 본인들이 잘 하시고, 저는 현금을 삼십 퍼센트 보유하고 있는 상태인데 사십 퍼센트까지 늘려내겠습니다. 지금 플러스가 난 코인들 정리해서 십 퍼센트 정도를 정리해서 저는 삼십 더하기 십 해서 저는 사십 퍼센트를, 사십 퍼센트를 보유할 생각입니다. 이건 저의 생각이니까 여러분도 조언으로 들으시고 잘 고민하시고, 음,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또 뉴스 하나 보고 가시죠. 미도 가상화폐 사기 활개, 머스크 사칭에 이십삼억 원 가로채. 한국이고 미국이고 전세계 사기꾼은 똑같네요. 똑같아. 어? 피해 전년 동기보다 천 퍼센트 급증. 그렇겠죠. 코인이, 어, 싸이코인이, 비트코인이 많이 오르니까 투자금도 많이 늘어나고, 어, 여기에 들어온 사람도 많고 사기꾼도 더 활개를, 활개를 치는 것이고, 가상화폐 열풍이 투자 사기 범죄의 급증을 야기했다. 지난해 시월부터 가상화폐 관련 사기 범죄가 급증했다. 일론 머스크 최고 경영자를 사칭하는 인물이 투자자에게 접근해, 접근해 수배의 수익을 보장해 줄 것으로, 어, <laughs> 이들을 속였다. 그래서 이백만 달러를 가로챈 것으로 드러났다. 아이고 참, 머스크가 이십삼억 원 벌으려고 이런 짓을 퍽이나 하겠다. 아이고, 이 우리나라 이 우리 엄마 이모 형님 동생들은 <laughs> 이런, 이런 어이없는 사기 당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같이 이렇게 힘들 때 사기꾼은 더, 어, 판치는 법입니다. 손실금 복구해준다. 어? 뭐 지금 뭐 오백만 원만 투자하면은 뭐 세 배를 벌어준다. 다 개소리고 사기꾼입니다. 그런 거 믿지 마세요. 그런 거 믿지 마세요. 그럴 능력 있으면 지들 돈으로 지들이 불리겠죠. 자, 제 영상에서 뭐 손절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손절하실 분은 손절하십시오. 본인의 그 생각대로 투자하시면 되는 거고, 손절 생각 없는 분들까지 이렇게 뒤흔들 필요는 없습니다. 결정은 본인이 하는 겁니다. 아유, 저는 솔직히 별 걱정 없습니다. 어차피 뭐 일억 갈 건데 뭐 그렇지 않나요? 마음 단단히 먹으시고, 어, 짜투리 시간에 공부도 조금씩 하시고, 어, 십 퍼센트만 투자하세요. 본인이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은 본인 투자금의 십 퍼센트만 가지고 우선 연습부터 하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거예요. 자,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잉!